아, 어. 제발, 제발, 제발. 아니, 아니, 아니. 짜라랑, 따라랑, 따르르르. 빨리 집 가서 밥 먹어야지. <clears throat> 아, 분명 나 호수에 빠졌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일단 가봐야겠어. 호로로로. 오, 여기는 이거 뭐지? 왠지 대임이 안 될 것 같아. 으악! 제발, 제발. 오케이, 그렇지. 어, 근데 나 이 게임 했었나? 나 이 게임 하면서 이런 게임 로블록스에서 못 봤는데. <laughs> 아니, 나 이런 게임 못 봤어. 오케이. 그래. 그렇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지. 하나, 둘, 셋. 끝! 아니, 왜 점프가 안 돼? 제발, 이제 좀, 일단 진짜 조심조심 가는 거야, 이제. 안 미끌려서 좋네, 이거. 진짜 좋네. 어? 그나저나, 나 방금, 아니, 내 자전거 아닌데, 이거? 내 자전거는 파란색이라고. 오케이, 이제야. 와! 와! 와, 이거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아. 와. 아, 맞다. 궁금하시던 거 있죠, 여러분들. 제가 말입니다. 멤버를 뽑았긴 했는데, 멤버가 안 나옵니다. 아니, 멤버가 안 나와. 자기가 멤버 한다면서, 멤버 한다면서, 멤버 한다면서, 멤버를 해야지 뭐야. 근데 굳이 그렇게 할 말 없어.
<coughs> 아. 조심 조심 가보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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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톡. 그렇지. 위. 앞에 누구 떨어졌다. 위, 위. 먼저, 먼저. 내 목표 지금 100% 간 것. 그치. 오, 제발. 오, 너 뭐임? 팩트. 아주주주 아바히 주시보시시워 백벨 아니 수수수 가고 싶어. 이거 오케이 깨. 길 일단 여기. 요렇게 나 이제 알았다, 알았다. 그나저나 나 벌써 4분 촬영했어? 아니, 하필이면 내가 자전거를 새로 샀는데 그 자전거 부서졌나봐. 아, 어떡해. 내 자전거 오늘 샀는데. 우와. 오늘 샀는데 내 자전거 13만, 아니 13만 아니고 75달러. 75달러나. 와, 7만원이 너무. 75달러. 와, 이거 부사졌나봐, 수리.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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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으악. 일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어떡해. 정해수 하늘 보고 가는. 이거 하늘 보고 가는. 아, <laughs> 하늘 보면서 죽었다. 하늘 보고 가는. 이게 바로 나. 나는 우사인 볼트. 으아. 아. 이거 인샷 찍어야 될 것 같아. 오, 오, 대머리 친구다. 가자, 대머리. 사요나라 했는데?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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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안 돼. 70%야도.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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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윙, 윙. 어, 잠깐만, 나 70%인데 왜지? 방금 체크 포인트가 안 찍혔나? 아, 저기 있잖아! 아, 사고 싶은데 못 사. 뭔 말이냐? 사고 싶은데 못 사. 오, 아, 이제 됐다. <coughs> 몇 분 안에 이거 100분 갈 수 있는 거지? 나 몇 번 죽었지? 됐어. 말 누구랑 승부를 견다고 생각해. 엄청 집중해야 돼. 난 승부를 걸고 있어. 난 승부를 걸고 있어. 난 승부를 걸고 있다고. 지면 탈모야. 아, 난 탈모였어. 난 탈모였다고.
몇 달씩 용돈 모아서 수학여행.
유튜브 보고 있었습니다. 아니, 근데 할 말이 있어. 망했어. <laughs> 나 진짜 대머리가 됐어. 어떡해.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아니, 뭔데? 아니. 깝. 우와. 다시 승부를 걸어. 이 스테이지를 이번에 클리어하면 다시 머리가 자라는데. 그렇게 생각해. 아, 안 돼. 나 이제 머리 자랄 수 없어. 다음부터 난 대머리인가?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이제 여기서 하면 다음부터 이제 여기서 성공하자. 다음부터 이제 머리 나와야 돼. 머리가 바뀌어도 상관없어. 그냥 진출하는 거야. 와, 나 한 번 이 스테이지 성공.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비타민 C. 와, 와, 한 번에 80 갔어. 넌 나의 아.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어야, 내 다리 왜 이래? 내 다리가 말랐는데? 아니, 아니! 윙, 윙. 얘 저작권 나와. 뭐야 이거? What do you see? 백로복. 뭐래?
나 있겠어? <laughs> 스핀부터 돌리자. 오, 이거 뭐야? 상관없어. 1스테이지. 그래, 여기. 아, 안 깼구나. 오, 왔어. <clears throat> 툭, 툭, 툭. 오, 4. 100! 100이야. 잠시만, 나 100이야. 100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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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이야. 100이야, 100이야, 100이야. 시작해요. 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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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아, 이발 성공하자. 나 머리카락 이제 다시 자라는 거야. 일단 제발, 제발 다음부터라도. 이거, 진짜 1초. 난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어. <laughs> 진짜 무서워. <laughs> 아, 진짜 무서워. 아, 와, 진짜 무섭다. 잠시만. 왜? 없어졌어. 잠시만. 왜 이래, 내 자전거? 와우, 내 자전거 빛나네. 이거 9억 자전거 아니야? 9억. 극한인데? 극한 점프. 이거 점프 점프. 통, 아, 통통. 통, 통, 통. 통, 통.
통! <clears throat> 안 돼. 지금 5분 안에, 20분 안에 지금 빨리 95스테이지까지 안 가면 넌 탈모야. 95 스테이지? 난이도가 제발. 그렇지. 그렇지. 날먹이지. 날먹, 날먹, 날먹. 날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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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먹. 그래, 날먹. 와, 날먹이 시대다. 역시 날먹이야. 잠시만. 아, 20분 아니. 너무 날먹인 것 같은데. 내가 25, 23분까지 줄 테니 넌 100스테이지까지 가라. 날먹은 안 돼. 3분? 턱이 딱 주고 가자. 하는 거우는 그리고 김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구독을 누를 건가요? 안 누를 건가요? 구독자들 대답 누를 거죠. 민미님은, 아니, 퍼블리님은 언제든 10만 유튜버는 뭐 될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유명해지면 좋겠네요. 악플러들 제요. 퍼블린 망해라. 여러분들, 악플러들은 마음 해치는 사람들이고 선플러들 사람들 정말 정말로 착한 사람들이지만 여러분들 모두 선플러처럼 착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니, 날박. 뭐라고? 날박을 하고? 알겠어. 바로 갈게. 슈. 여러분들, 이 탈모 민민이, 아니, 탈모 퍼블이 깼습니다. 다시 꿈에서, 예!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아, 내 머리 괜찮구나. 방 꿈에서 내가 자전거에 타다가 대머리가 되는 꿈을 꿨는데. 일단, 자전거 타기. 일단 유튜브를 마쳐야겠군. 치리. 오늘 영상 여기까지. 모두 모두 퍼블 바이.
어떡하나?